안녕하세요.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 오늘 제 옆에 서 있는 차량은요, GLE 450 4MATIC입니다. SUV 찾는 분들 되게 많아지셨어요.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가족끼리 함께 차량으로 이동하는 일이 많은가 봐요. 패밀리카 찾으시는 분들 이 차 주목하세요. 자, 최초등록 2019년 9월 26일 2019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71,980km입니다. 자, 이 차량 신차 출고 가격이 1억 1,000만 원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은 8,350만 원이에요. 완전 무사고고요. 보험 이력 되게 경미하게 잡혀 있는데 40만 원 잡혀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의 메리트는 뭐니 뭐니 해도 정식 출고 차량의 그 보증기간 있잖아요. 남아있어요. 2022년 12월 25일 크리스마스까지 보증기간 남아있기 때문에 소모품이라던가 고장이라던가 이런 부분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눈빗길도 걱정 없는 사륜구동 패밀리 SUV에다가 EQ부스트까지 적용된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엔진룸 열어보면요. i6 터보 가솔린 엔진이고요. 2999cc 367마력 51토크입니다. 사실 작년 이맘때만 해도 디젤 SUV 찾으시는 분들 많았거든요. 요즘 디젤 값이 오르다 보니까 기왕이면 어차피 디젤 값도 올랐는데 휘발유 SUV 찾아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올해는 많더라고요. 휘발유 차량이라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옆모습 보시게 되면 휠도 워낙 예쁜데다가 패밀리카는 실내 공간, 그래서 휠베이스 긴 거 중요하잖아요. 이 차량이요, 이 전세대 모델보다 80mm 휠베이스가 더 길어졌어요. 그래서 실내 공간 조금 더 여유롭습니다. 이외에도 워낙 또 옵션 잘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 당연히 에어서스 들어가 있고요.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ambient light, 반자율주행, 카플레이, 부메스터 오디오까지 마음에 드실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깔끔한 화이트 외관 보여드렸고요. 블랙 엠블럼 더 잘 어울리고요. 커다란 삼각별 너무 예쁘죠? 옆모습, 휠베이스 긴 모습까지 보셨다면 실내 공간 보러 가시죠. 자, 도어부터 보시면요. 열선 통풍 버튼 보이시죠? 그리고 전동 메모리 시트입니다. 우드 장식이요. 블랙과 어우러져서 너무 고급스러운 데다가 우드가 요렇게 이어져 있어요. 예쁩니다. 그리고 GLE 터치 패널이 페이스리프트 이후부터 들어왔는데 여기 보이실 거예요. S클래스를 연상케 하는 디스플레이 길게 두 판 연결된 것도 너무 좋고요. 신형 스티어링 휠도 마음에 드실 겁니다. 위쪽으로 보시면은 썬루프는 따로 없어요. LED 조명 굉장히 멋스럽고 룸미러도 정갈합니다. 자, 요렇게 체크해서 보여드렸고요.
블랙과 우드에다가 스티치는 약간 그레이 톤으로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요렇게까지 확인시켜 드렸습니다. 전체적으로 실내 공간 깔끔한 데다가 보증기간 남아있다는 게 워낙 메리트이기 때문에 이 차량 인기가 좀 많고 보러 오신다는 분들 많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2열 공간 빠르게 보고 오시죠. 자, 이 차량 5인승 차량입니다. 중간에 턱이 낮기 때문에 아이가 어리신 분들은 아이 뒤에 3명 태우고 다니시고요. 카시트 2개 설치하고도 좀 여유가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뒤쪽에 모니터 설치하는 공간 있으니까 만약에 나는 후석 모니터가 필요하다 추가 구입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열선 시트 들어가 있는 거 특징이에요. 요렇게 해서 2열 공간 보여드렸고요. 머리 공간이 제 키 160 기준으로 할 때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카시트 설치하시는 가족분들이 패밀리카로 이 차 선택 많이 하세요. 자, 이제 차량의 뒷모습 트렁크 공간 보러 가시죠. 벤츠 GLE 450 4MATIC 보셨습니다. 다시 한번 조건 정리해 드릴 건데요. 2019년 9월 26일에 최초 등록 2019년형 차량의 주행거리는 71,980km입니다. 정식 출고 차량이고요. 보증기간이 2022년 12월 25일까지 연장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부분 상당히 메리트가 있어요. 원래는 9월이면 끝나야 되는데 안 끝났어요. 그 부분 너무너무 좋으실 거고요. 자, 이 차량 사륜구동이기 때문에 곧 있으면 올 겨울에도 걱정 없는 패밀리카 찾으시는 분들 스타카로 빠르게 연락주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8,350만원 할부 리스 대차 모두 가능하고요. 할부기간 연장 84개월까지 그리고 유예 할부 30%까지 가능하니까 금융상품도 스타카에 연락주셔서 상의 받으시기 바랍니다. 차량 실내 상태 너무너무 깔끔하고요. 패밀리카로 굉장히 좋은 선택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내 차 살 때, 내 차 팔 때 중고차는 스타카.